안녕하십니까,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 이한준 과장입니다. 급하게 나왔습니다. 눈길 주행 테스트. 눈길 주행은 아니고 눈길에서 DSC off와 on, i5 전기차 후륜구동 느낌을 제가 바로 좀 보여드릴게요. 저도 이제 i5 탄지 4일 차거든요. 이제 ambassador가 되어서 차가 지급됐기 때문에 4일 동안 타고 있는데, 4일 동안 타면서 느낀 점은 따로 말씀드릴 거고, 오늘은 눈길에서, 눈길이 아니고 눈이 쌓인 평지에서 스포츠 모드랑 컴포트 모드 어떤 느낌인지 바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제 차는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키가 없어요. 키는 가방에 있기 때문에 가방을 놓고 왔기 때문에, 자, 핸드폰을 들고 가면은 문이 열립니다. 문 열렸고 그냥 탑니다. 문 열린 상태 타고 키는 안에 있습니다. 디지털 키가 안에 있어서 시동을 겁니다. 시동 걸렸고 이제 이런 식으로 키가 없더라도 주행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스마트 키 플러스죠. 디지털 키 플러스. 차 받고 제일 편한 게 이거예요. 제 차 중에 디지털 키 플러스 되는 차가 없어서 요걸 제일 활용도가 높게 쓰고 있습니다. 자, 바로 율동공원으로 가서 이제 컴포트 모드와 일반 모드와 스포츠 모드에서 눈길에서 어떻게 이게 출력이 전달되는지 그거를 좀 바로 보여드릴게요. 긴급하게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i4 요 402 출력이 지금 340마력 정도 나오는데, 출력에 부족한, 출력에 대한 불만은 1도 없습니다. 그리고 DSC라는, 눈길에서 보면 DSC의 작동법이 정확히 보일 텐데, 이런 출력, 눈길 테스트 할 때 DSC가 어떻게 작동되는지 그걸 테스트하기 위해서 지금 눈길에서 일부러 일반 도로에서는 보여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가는 건데, 그런 느낌이에요. 예. 이게 과연 후륜인데 이 코너에서 진입이 될까? 라고 의문을 하면서 들어가도 신기하게 차체가 다 잡아줍니다. 그게 정말 핵심 포인트예요. 그래서 후륜에 대한 불안감, 걱정 1도 하지 마십시오. 정말 너무 안정성 있고 정말 편합니다. 출력이 이렇게 센데 이 코너에서 저게 안전하게 들어갈까? BMW 괜히 BMW 아닙니다. 그랬으면 BMW 차 안 만듭니다. 진짜로요. 고출력인데 일반 on-road에서 딱 주행 성능은 거의 편안한 세단, 럭셔리 세단. 이게 M 패키지가 아니고 베이스다 보니까 승차감도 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 롤링, 피칭 이런 게 솔직히 조금 있긴 한데, 그거로 인해서 승차감이라던가 이 주행, 고속 주행할 때 쫙 뽑아주는 그 파워를 이제 그 잔진동이랑 몸에 스트레스가 없이 주행을 할 수 있다 보니까 그것도 되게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베이스 모델을 타고 있지만 만족도가 상당히 크다.
대박이다 라는 걸 지금 다시 한번 느끼고 있는 중이고, 4일차입니다. 4일차밖에 안 됐기 때문에 더 타보고 시승기에서 말씀해 드릴 거긴 한데 지금은 그렇다라는 거죠. 너무 만족도가 좋다. 집에 M을 두고 항상 이거를 타는 거는 1년 무제한 카드가 1년 동안 무제한이기 때문에 일단 M보단 더 빨리 달립니다. 공도에서. 나는 기름을 안 쓰고 타기 때문에, 네, 그게 큰 장점입니다. 요 i5 후륜이에요. 후륜 구동. 어휴, 미끄러워. 씨. 오, 엄청 미끄럽습니다. 얼음이라서. i5 요 모델을 지금 제가 엠버서더 차량으로 한 5일 정도 타고 있어요. 근데 요즘에 요 근래 눈이 많이 와서 눈길 주행을 한번 해봤어요. 이건 후륜이라서 많이들 후륜 되게 위험하지 않을까, 후륜은 좀 의심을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BMW 후륜 눈길에서 상태 안 좋다 라고 하시고 있고, 후륜 구동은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는데, 요거 한번 제가 지금 요 노면에서 주행 테스트를 좀 보여드릴게요. 어떤 느낌인지. 제가 지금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지금 촬영을 시작한 건데 의외로 안 미끄러지고 이 기능이 또 들어가 있어 가지고 그 기능을 또 사용하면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요거 어떤 기능이냐면은 BMW DSC 버튼이 이제 없어졌어요. 여기 원래 DSC 3초 5초 눌러서 끄는 그 버튼이 없어서 드리프트는 안 돼요. 일단 지금 제가 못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일단 지금은 안 돼요. 근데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요거 누르시면은 구동 차체, 구동장치 및 차체 들어가셔가지고 1회 활성화가 있어요. 눈 또는 진흙과 같이 좋지 않은 도로 상태에서 차량을 출발 지원합니다. 비활성화가 있어요. 1회 활성화, 비활성화, 이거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요걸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요거 바깥에서 제가 멘트를 하면서 어떤 느낌이 되는 건지, 어떻게 시스템이 돌아가는지 한번 찍어 볼게요. 여기서 돌리면서 계속 봐볼게요. 미끄러짐도 없이 진짜 완벽해요. 잘 잡아줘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잘 들리시죠? 한번 타볼게요. 미끄러워. 비활성화 상태입니다. 눈 또는 좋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미끄러집니다. 차가. 보셨죠? 이렇게 활성화 안 시키면은 활성화 안 시킨 상태에서 돌리는 겁니다. 이렇게 돌아가요. 자, 이제 활성화를 한번 해볼게요. 버튼 눌렀고 활성화 상태로 악셀링을 최대로 밟고 있어요. 지금 최대 RPM으로 활성화로 출발 한번 해볼게요. 자, 출발이 확 미끄러지지 않고 잘 돼요. 전기차라고 해가지고 저는 그냥 초반 토크가 워낙에 세기 때문에 저는 헛바퀴를 돌리면서 출발이 안 될 줄 알았는데, 악셀을 살살 하면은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는데, 여기서 제가 풀악셀 한번 해볼게요. 풀악셀을 여기서 풀악셀, DSC가 잡히면서 차가 막 미끄러지진 않아요. 저는 내연기관 탔을 때 BMW 후륜구동 탔을 때 눈길을 좋아하는 이유가 일부러 DSC를 끄고 미끄러뜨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턴 해볼게요. 비활성화입니다. 안 미끄러져요 일단. 근데 차가 눈길에서도 좀 안정감 있게, 아무리 악셀링을 세게 해도 눈길에서 막 흐트러짐이 없어요. 브레이킹이 이렇게 좀 미끄러지는 점, 이렇게 드리프트가 안 돼요. 드리프트가 원래 돼야 되는데 하고 싶어도 안 돼요. 잘 많이 안 미끄러져요. 스포츠 모드. 아, 이게 스포츠 모드만 넣으면 바로, 아, 그치, 즐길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지, 스포츠 모드는.
퍼스널 모드로 하게 되면은 요 미끄러짐이 전혀 흐트러짐 없다라는 거죠. 전혀 없다라는 거죠. 아까랑 다르죠, 완전히. 출력을 제한시켜 주기 때문에 그냥 핸들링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세 계속 잡아주죠. 브레이킹, 오케이. 이게 지금 보통 미끄러운 도로가 아닙니다. 평지긴 한데 일반 서머 타이어고 엄청 미끄럽거든요. 근데 차체가 후륜인데도 불구하고 밸런스를 계속 잡아줘요. 저는 분명히 출력이 세가지고 막 돌 것 같은 생각이 있었는데 그게 안 돼요. 그러면은 안전하다는 뜻이죠. 후륜 구동도 눈길에서. 그 타이어는 어차피 지금 서머 타이어입니다. 되게 미끄럽습니다. 바닥 많이 미끄러운 상태고 되게 특이하죠. 타이어 지금 컨티넨탈로 서머로 뒷바퀴 조향이고 에코 컨택 Q6Q. 미끄러워. 근데 흐트러짐이 없다라는 게 전 너무 신기합니다. 지금 처음 제가 전기차를 접하면서 전기차 눈길에서 안 돼, 위험해. 그래서 어제도 사실 놓고 갔어요, 차를. 처음 이제 눈길 주행을 해야 되니까 차를 아예 집에 놓고 오늘 처음 다시 타고 나왔는데 이 테스트를 해보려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출발이 안 돼서 못 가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BMW i5 후륜 눈길에서도 되게 안정감 있게 불안하지 않고 흐트러짐 없이 출력 제어를 되게 잘해서 잘 올라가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되게 신기해요. 놀랬어요, 저도. 여기 계속 한 바퀴씩 돌렸는데 이렇게 한 바퀴 원 360도 이렇게 싹 돌린 거죠. 계속. 대박이에요. 저도 솔직히 약간 이제 내연기관 후륜을 타면은 DSC 끄게 되면 출력이 계속 RPM이 올라가다 보니까 출력 제한을 한다 해도 헛바퀴를 많이 굴리면서 드리프트를 이제 운전을 좋아하고 드리프트 일부러 하게 되면은 재밌겠지만 그게 안 되는 분들은 되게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그거를 제한을 해요. 그래서 정말 안전하게 눈길이 눈이 많이 온다 해도 다음에 이제 폭설이 온다 해도 저는 이 차를 타고 나올 수 있는 자신감이 오늘 생겼습니다. 눈길 스타트 주행했을 때, 아이고 미끄러워, 딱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오늘 테스트 제대로 한번 해봤고 여기 도로에 아직 눈이 아직 안 녹아서 다행히 이렇게 테스트를 잘 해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i5 40 블랙 사파이어의 베이스 뒤태 <clears throat> 눈길 위에서 모습 되게 멋있죠. 저 완전 신기하네요, 진짜. 이거 눈길 대박이다.
짠. 아, 완전 재밌다 진짜. 눈이 다 녹았습니다. 눈을 다 녹였습니다. 여기를. 날씨가 좋아서. 자, 이렇게 i5 40 눈길 테스트 중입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테스트 안 해놓으면은 나중에 눈길을 만났을 때 어떻게 컨트롤 해야 될지 감을 몰라요. 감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공터가 있으면 한 번씩 돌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평지에서는 요런 테스트를 해도 시각적으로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일부러 저 눈이 있는 데서 안정성 있는 일반적인 DSC on 상태의 느낌이랑 요거를 비교해 드렸습니다. 예, 잘 보시고 후륜구동 전기차 타시는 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i4 40, i5 40 요 차량들 타시는 우리 고객님들 편하게 안정감 있게 눈이 와도 쫄지 마시고 편하게 타십시오. 대박입니다. 이 차 진짜. 괜히 9000 초중반이 아닙니다. 이 i5 40, 50은 60은 사실은 사륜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시죠. 근데 이제 40 타시는 분들은 이제 그런 걱정이 상당히 많았을 것 같아요. 저처럼. 눈길에서는 출력이 너무 세기 때문에 훅훅 미끄러질 것 같은데, 그래서 아예 집에서 안 갖고 왔었는데 오늘은 갖고 온 겁니다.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윈터 타이어는 갈진 않았지만 그냥 제설이 바로바로 되기 때문에 이 서머 타이어로 올해는 그냥 놔볼게요. 자, 잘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i5 관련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 있으시면은 연락 주세요. 엠버서더로서 진짜 완벽하게 설명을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